서울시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발달장애인에게 백신을 우선 접종해 줄 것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매년 장마철만 되면 폭우나 태풍으로 인해 계곡이나 하천에 고립되는 사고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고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첫 조직 개편안이 시의회를 통과했습니다. 이번 조직 개편안은 주택건축본부를 주택정책실로 격상하고 교육 플랫폼 추진단을 신설하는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서울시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의 백신을 우선 접종해 줄 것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서울시가 정부에 건의한 백신 우선 접종 대상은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다중이용시설 종사자와 필수 노동자입니다. 서울시는 십육 일 코로나십구 브리핑을 통해 일 년 육 개월 동안 방역 규제로 영업 손실을 감내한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배려하고 이들이 안심하고 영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것이라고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서울시는 복지관 휴관 장기화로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는 발달장애인도 우선 접종 대상에 포함해달라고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서울시는 이들에 대한 우선 접종이 이루어진다면 사각지대가 해소되고 예방접종 효과가 극대화할 것이라며 십칠 일 발표되는 정부의 하반기 접종 계획에 서울시의 건의사항을 반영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예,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 이어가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자가 십오 일 기준으로 천삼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당초 계획보다 이 주 정도 빠른 속도인데요.
네, 일상 회복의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을 케이엠아이 한국의학연구소 신상엽 감염내과 전문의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접종자가 접종 백십 일 만에 천삼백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아, 전체 인구의 약 이십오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준인데요. 먼저 이 부분 어떻게 평가하신지요?
그 정부가 이제 유월까지 천삼백만 명, 이제 구월까지 이제 삼천육백만 명의 이제 일 차 백신 접종 완료를 이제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유월 말 목표로 했던 천삼백만 명을 이제 유월 십오일부로 이제 달성한 상태인데요.
이렇게 이제 빠른 목표 달성에는 이제 백신에 대한 뭐 신뢰도가 점차 높아지면서 백신 예약률이 높아지고 병원 이제 예방접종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면서 지금 하루에 뭐 칠팔십만 명 정도의 접종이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고, 또 예정에 없던 얀센 백신 백만 명분이 이제 추가로 들어온 것도 이렇게 이제 빠른 목표 달성에 영향을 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현재 백신 수급만 이제 원활하다 그러면 뭐 하루에 백만 명 이상의 접종도 가능한 그런 인프라를 충분히 갖추고 있기 때문에 백신 수급에만 잘 신경 쓴다 그러면 구월까지 삼천육백만 명 접종은 무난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어느 정도의 집단 면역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런데 지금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 또 변이 집단 감염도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백신 선진국이라 불리는 미국에서는 이 델타 바이러스로 인한 올가을 코로나십구 대유행을 불러올 수 있다는 전문가들의 우려도 있었는데요. 이 변이 바이러스가 일상 회복의 변수가 될지 또 현재 있는 백신으로는 극복할 수 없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그 지금 뭐 그 영국 같은 경우는 신규 확자 환자의 그 구십 퍼센트가 이제 델타 변이로 나타나고 있고, 그 백신 접종률이 뭐 일 차 접종이 칠십구 점 이 퍼센트, 이 차 접종이 뭐 오십칠 퍼센트가 달하는데도 최근에 확진자 수가 급격히 늘어서 칠천 명대가 계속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방접종을 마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그 델타 변이에 대한 효과가 높지만 접종하지 않은 사람을 중심으로 접종이 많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유행이 이제 다시 나타나는 걸 보게 된다 그러면 결국은 이런 변이 바이러스의 국내 유입과 이제 유행을 잘 막지 않으면 국내에서도 접종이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도 이런 그 변이 바이러스 유행에 의한 그 유행의 재확산이 이제 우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잘 관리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런가 하면 다음 달 초부터 시행될 예정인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안이 이제 곧 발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정부가 발표한 개편안 초안에서 확인을 했듯이 거리두기 완화 정책이 칠월에도 좀 현재 상황을 반영했을 경우에 적용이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그 코로나십구 백신의 그 접종의 목표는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피해 최소화, 그러니까 중증 환자와 사망 환자를 줄이고, 장기적으로는 이제 전국민 집단 면역을 이뤄서 코로나십구 유행을 이제 억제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유월 말까지는 주로 이제 육십 세 이상의 고위험군에 대한 백신 접종에 대해 이제 어느 정도 완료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칠월 초는 아직 그 사회활동이 활발한 이십에서 오십 대까지의 연령대가 충분히 지금 접종이 되지 못한 상황에서 그 사회적 거리두기를 좀 너무나 급격하게 완화하게 되면 코로나십구가 재유행할 확산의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는 그 향후에 예방접종 진행과 유행 상황을 봐가면서 좀 보수적으로 이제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아마 지금 뭐 아직 뭐 저 구체적인 안이 나온 건 아니지만 바로 급격하게 완화하긴 하지, 하기는 하진 하기보다는 중간 단계를 둬서 서서히 완화하는 그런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 발표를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케이엠아이 한국의학연구소 신상엽 감염내과 전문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어, 지난달 서울에서는 이틀에 한 번꼴로 비가 내렸습니다. 이번 달 말부터는 여름 장마가 본격 시작될 전망이라고 하죠. 안전사고 없도록 각별히 유의해야겠는데요.
네, 특히 강가나 하천에 고립되는 사고도 걱정입니다. 심다혜 기자가 집중호우 시 행동 요령을 정리했습니다.
하천 한가운데 위태롭게 서 있는 한 남성. 출동한 구조대원들의 부축을 받아 겨우 빠져나옵니다. 집중호우가 내린 지난해 팔월 은평구 진관동의 북한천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성인 발목 높이만큼 물이 얕게 흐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가 갑자기 내릴 경우 한 시간 안에 허리까지도 차오를 정도로 물이 세차게 불어날 수 있습니다.
실제 기습폭우를 가져간 훈련 현장입니다.
진관천 및 주변 등산로 이용객께서는 즉시 안전지대로 신속히 대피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방송에 따라 대부분의 주민들이 대피했지만 등산객 두 명이 범람한 등산로에 고립됐습니다. 신고로 출동한 대원들이 계곡 양쪽 나무에 밧줄을 설치하고 주민들을 조심스럽게 구조합니다. 행정당국은 수시로 기상정보를 확인하고 비가 쏟아질 때 강가와 산길 등은 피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가능하면은 하천을 건널 생각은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 사람이 그 하천에 휩쓸려가는 그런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우회할 수 있는 방법을 택해야 되고 일단 대피하셨다가 구조를 요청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심정지 환자 발생 등 위급 상황에서는 구조대원 도착 전까지 가슴 압박 등 기본적인 심폐소생술이 필요합니다. 당국은 장마철 가급적 외출을 피하고 안전한 실내에 머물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헬로TV뉴스 심다혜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세훈 시장의 공약 실행을 위한 첫 조직 개편안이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압도적으로 많은 서울시의회 문턱을 통과했습니다.
네, 개편안이 시의회에 제출된 지 한 달여 만입니다. 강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세훈 시장 체제 첫 조직 개편안이 본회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재석 의원 칠십사 명 중 찬성 오십일 명, 반대 이십일 명, 기권 이 명으로 의사일정 제십 항 서울특별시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서울특별시 공무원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가결되었음을.
앞서 시의회 절대 다수를 점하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개편안에 반대 의견을 내면서 시 집행부와 팽팽한 신경전을 벌였습니다. 여기에 시의회에서 발생한 코로나십구 확진으로 개편안 처리가 기약 없이 미뤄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시 집행부와 시의회가 충돌한 지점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전임 박원순 시장이 만들었던 서울민주주의위원회 기능을 대폭 축소하고 박 시장의 상징이었던 노동이란 명칭을 부서에서 삭제하는 내용입니다. 또 오세훈 시장이 교육 공약으로 추진하는 교육 플랫폼 추진단 신설을 놓고 민주당 의원들이 사교육 조장과 교육청 업무 범위 침범 등의 이유로 거세게 반발하면서 막판 접점 찾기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평생교육국에서 교육 플랫, 플랫폼 추진반 신설에 관한 것은 저희 어, 의원들은 전체적으로 반대하는 의견입니다. 이 부분은 규칙사항이기 때문에 사실 집행부에서 하겠다고 하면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있겠지만 이 부분은 어, 그 외에 이제 뭐 예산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부분에서 많이 부딪힐 것이라는 어, 공고를 조금 해드리고 싶고요.
조직 개편안이 시의회로 넘어온 지 한 달 만에 원안대로 가결되면서 일단 오 시장의 정책 추진에는 속도가 붙을 전망이지만 앞으로 시의회와의 논의 과정에서 충돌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티비에스 강세영입니다.
양천구가 사회복지 실무자들을 대상으로 건강문화교육을 진행합니다. 양천구는 건강힐링문화관에서 코로나십구 대응 등으로 피로도가 쌓인 민관 사회복지 실무자들을 위한 교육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건강한 몸과 마음 찾기 프로젝트로 오는 십칠 일까지 삼 회에 걸쳐 진행됩니다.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된 지 백 일이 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백신에 대한 여러 궁금증이 끊이지 않고 있죠.
백신을 꼭 맞아야만 하는 건지, 또 백신을 맞으면 효과는 얼마나 가는 건지 궁금한데요. 그래서 저희가 전문의와 함께 자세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미 백신 접종을 마친 기자들의 생생한 후기도 들려드립니다.
십칠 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로컬을 그려가는 사람들 로그인 많은 시청 바랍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